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이드 탈출해서 single leg 잡고 takedown 하는 거, 그리고 single leg 잡았을 때 디펜스 하는 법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사이드가 잡히면 가슴을 방어한 다음 목하고 허리 잡고, 그 다음 최대한 발은 엉덩이 밑으로 붙이고, 자, 브릿지, 새우떼기, 옆구리를 타고 사이드 스위치해서 다리를 잡고 일어서면, 자, 이렇게 일어서면은 싱글 레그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쓰러뜨리면 돼요. 자, 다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가 사이드 들어왔을 때 왼손 여기, 그 다음에 오른손 골반, 최대한 발 엉덩이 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bridge, 새우떼기, 언더 하면서 동시에 스위치 들어가서 얘를 이미 잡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상대가 이렇게 섰을 때 다리를 이렇게 잡는다죠.
자, 그러면 앞목을 손을 이렇게 모아서 여기 턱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반대 손으로는 목 뒷다미를 잡고 이렇게 배를 튕겨줘요. 배를 튕겨줘서 반대로 보낸 다음, 자, 손을 넣고 길로틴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오금 쪽이 허리에 이렇게 깊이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상대방이 빠져버려요. 자, 오금 쪽 깊이 들어가서 옆으로 쓰러진 다음, 자, 이렇게 다리를 묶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길로틴에 걸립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자, 일어서면, 자, 앞목을 잡는데 상대방은 디펜스를 하려고 머리를 착 붙여요. 그러면 앞목이 안 잡힙니다. 그러면은 모가지 뒤쪽을 눌러주고, 그리고 한 손으로는 뒤통수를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끝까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손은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 손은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서 손을 이렇게 싸잡습니다. 자, 이렇게 싸잡은 다음, 자, 무게로 한 번 더 등을 눌러주고, 자, 이렇게 왼발로는 발등으로 더 들어간 다음 그대로 앉아줘요. 가랭이 사이로. 그 다음 등이 못 올라오게 등 위에 발을 올려줘요. 그리고 그대로 당겨주면 길로틴에 걸립니다. 자, 그 다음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모가지 뒤쪽을 눌러주고 뒤통수를 눌러서 바닥까지 밀어준 다음, 자, 방향을 틀어서 일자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손은 절대로 목을 놓지 않습니다. 그냥 한 손만 놓은 다음 다리를 뽕 하고 빼요. 그리고 팡 하고 사이드로 간 다음, 그 다음 C밴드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무릎이 여기 옆구리 깊숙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깊숙이 들어가는 다음 옆으로 빵! 그리고 착 감아주면 이게 백을 잡는 겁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